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콤베리TV의 달콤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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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
오늘은요, 레몬TV 게스트가 있는데요.
멈춰봐요.
이게 지금 게스트님이에요. 레몬TV 게스트님.
아,
인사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아, 인사하는 게 없네. 잠깐만요. 이모티콘 변경으로 이게 인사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거 있고, 아니야, 우선 이거 해야 돼. 이거 하나 저장해놔야겠다. 그 다음에 감정표현 2는 얘 박수 치는 거 하고, 3이, 아니야, 얘는 구매해야 되잖아. 얘 악수합시다 이거 하고, 4가 뭐였더라? 난 4가 없구나. 전 4가 없어요. 저도 인사할게요. 안녕, 친구. 다시 감정표현. 우리 악수할래?
응?
우리 악수할래? 뭐해? 왜 춤을 춰? 자, 그러면 다시 계속. 오늘은요, 제가 이제 이걸,
봐요.
잠깐만요. 우선은 제가요, 그거를 해서, 장기 콘텐츠로 제가 달콤베리 시티를 찍을 건데요.
나무를 캐야지. 예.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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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없네.
달콤베리 시티를 찍을 건데요.
아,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
달콤베리 시티를 제가 찍을 건데요, 지금부터. 우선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은 달콤베리시티 시즌1.
주점 통짬뽕.
우선은 나무를 많이 캐야 되기 때문에
나무 캐자.
어프, 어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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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방금 전에 제가 말한데 거기에 철이 있었어요. 아주 쉽게 철을 발견할 수 있는 곳이었다고요.
내 월드인데요, 이게. 이 섬이 왜 이렇게 작지?
얜 내 거.
얘 섬이 아닌데, 얘 지금 섬이 아니에요. 그래서 더 큰 섬을 찾아가야 될 것 같은데, 찾으실 수 있죠? 여기 아까 그게 있다 그랬는데.
이쪽인데요?
우선은 여기가 지금 얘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이에요.
식량이 없기 때문에, 아이고.
봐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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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탑, 숨. 절로 가볼게요. 수영.
수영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텐데. 예. 예. 위로 살짝만 뽀끔 하면 숨도 안 단다.
됐다. 아, 여기 수중동굴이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가면 더 쉽지.
우와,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좀 봐주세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수영하시네. 나 수영해야지.
따다다다다다다.
같이 가요!
따다다다다다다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응? 아래를 왜 봐요?
아, 저 이제 숨 막혀, 숨 막혀, 숨 막혀, 숨 막혀, 숨 막혀. 하, 하. 지금 너무 멀리 온 것 같은데요? 너무 멀리 왔어요.
다른 섬!
다시 돌아. 다른 섬?
다른 섬이 있어요. 눈마을이에요.
눈마을이라고요?
네. 사탕수수다.
얍.
와, 얼음!
잠깐만.
얼음! 얼음! 예. 와, 토끼! 눈토끼! 산토끼.
아, 여기 얼음맵이네. 얼음맵이네, 여기가. 얼음맵. 얼음맵이에요, 여기가.
와, 졌어!
눈맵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토끼!
저 소토끼가 그 얼룩토끼예요. 이렇게 뭐 알비노 흰토끼도 있고.
무서운 토끼.
고기 나왔다.
공포의 토끼.
냠냠냠. 우선 제작대 만들고, 이렇게 해서 막대 좀 만들고요.
있는 데만.
그 다음에 이거 토끼고기는 좀 저장해놔야겠다. 저장. 제가 인벤 정리는 또 제가 잘 할 줄 알거든요. 저기 토끼 한 마리 더 있다. 토끼야, 안녕. 얍. 얘가 토끼가 도망을 잘 안 가요, 봤더니. 지금 섬이 넓기 때문에 섬이 진짜 넓네. 이거 왜 안 켜져? 씨앗이다. 씨앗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나왔다. 두 개, 두 개. 두 개예요. 씨앗 두 개. 아이고. 씨앗 두 개. 토끼 또 있다. 띠, 띠. 근데 얘는 아기 토끼 같네. 아기 토끼는 뭐 안 잡아도 돼요. 아기 토끼는.
얘 뭐예요? 땅바닥.
그냥 살게 두죠.
땅바닥 여기 파여 있어요.
이거 파여낸 게 좀 있어요.
아니, 다 엄청 많이 파여 있다고요. 봐봐요.
그러니까 제가 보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제가 이 화면을 보고 있다고요.
봐봐요, 봐봐요.
당연히 뚫은 거 아니죠?
뚫어봐야지. 싹? 응? 다시 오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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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이거 지금 우선 제일 높은 데거든요. 여기다가 우선 집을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집을 여기다 지을 거고, 우선 그냥 여기 이 섬에 지금 나무가 없어요.
나무가 없네요. 대신 여긴 저쪽에 있다!
저쪽에 나무가 있다고 지금 저쪽에 있다! 그러셨는데요.
이쪽이요, 이쪽! 이쪽 짱 많아! 짱 많아! 짱 많아! 짱 많아! 아, 빠졌어요.
지금 저도 아이, 또이, 토끼 한 마리만 잡고 짭.
와, 버섯나무!
어디야? 짭. 가죽 나왔어. 괜찮아요. 괜찮아.
엄청 많이, 엄청 많이.
저기 벗었나 보다.
그러니까 저거 말하는데 이거.
와, 여기 진짜 많다.
여기 나무가 장난 아닌데요?
여기 하나 더 있네. 땡, 땡.
저 나무 완전, 완전 희귀나무인데?
앤토끼 고기.
완전 희귀한 나무. 이 나무!
저희는
잠깐만, 저 하얀색 나무 뭐지?
버섯이요.
그렇네. <gasps> 왜 이렇게 높아?
키 큰 버섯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여러분.
그게 제 거예요.
저기, 저기. 저기, 저기.
그게 판 게, 그게 제 거예요.
우선 제가 나무 좀 캐야 돼. 나무를 우선 좀 많이 캐볼게요. 우선은요.
달콤베리 시티. 베리시티입니다. 우리는 베리시티를 찍습니다. 베리시티. 베리시티. 쓸데없는 것 좀 버리고.
이제 지금 쓸데없는 거 제가 먹을래요. 그 쓸데없는 거 제가 먹을래요. 오케이. 버섯 주셨네? 버섯 맛있어. 버섯 맛있어. 닭고기 안녕? 닭 안녕? 안녕.
이거 한번 봐주실 수 있겠어요?
버섯 여기다 두고 닭 여기다 두고. 네?
저 한번 봐주실 수 있겠어요?
네, 봤어요.
봐봐요. 봐봐요. 잘 봐요. 어딨죠? 어딨죠?
뒤에, 뒤에.
잘 봐요.
아, 왜 어리광 부려요? 왜 어리광 부려요?
예, 아린이, 예. 전체 관람가입니다.
저기 소란잎이다.
소련이 맛있네요. 웃기세요? 네, 웃기네요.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이거 되게 마크가 재밌는 게임이라서.
벌써 밤이네요.
아, 그리고 벌써 밤이네. 좀비 나올 텐데. 좀비.
전 여기다가 그냥 집
좀비 나올 것 같아요, 좀비. 우선 저희가 빨리 집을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지어야 돼. 어쩔 수 없이.
전 거기다 안 지을래요.
왜요?
전 따로 지을 데가 있어요. 아, 근데 여러분, 아까 저희가 봤던 데가 엄청 지금 멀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지을 데가 얼마 없는데, 우선 여기다 한번, 아니야, 여기는 너무 물이 많아가지고 안 되고. 우선 저는
전 여기다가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저쪽이 저기다 지으니까 전 여기다 지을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우선 집이 있어야 안전하니까
빨리 지어야 돼요, 저.
저는요 우선 여기다 지을게요.
저 좀 도와주세요. 전 우리 집 빨리 지어야 돼요. 위험해요. 벌써 저기 슬라임.
그리고 여기 슬라임 있지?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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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저기 또 슬라임. 이 슬라임 사태예요.
예. 얘를 얍. 아이고. 이 다음이 여러분 우선은 집 1, 이 형태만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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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지금 내가 몇 칸이지? 1, 2, 3, 4, 5, 6, 7. 이거 7이고요. 1, 2, 3, 4, 5, 6.
시간 없어. 빨리 문 만들어.
이거 6이에요.
그냥 문 만들어. 그냥 문 만들어.
한 칸 더 있어야 돼요.
문 닫아. 오, 사람
잠깐만. 좀비가 있어, 좀비. 좀비가 있어, 좀비. 이게 지금 죽으면 끝이거든요? 죽으면 끝이라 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이거.
죽으면 끝장이 나는 것이다.
우선 조심해야 돼요. 죄송, 잠깐 여기서 살아도 돼요? 살아도 돼요? 똑똑똑똑똑똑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지금 너무 급해가지고 마음이.
잠깐만요.
너무 지금 좀비가요, 지금. 너무 집에 들어오고 싶어 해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해요. 저 진짜 무서웠는데. 아, 지금 근데 우리 화로가 또 없잖아요.
네.
그러면 사과라도 먹어야 되니까 이제 사과라도 좀 먹을게요, 우선, 여러분. 그래, 두 칸 차니까. 야, 넌 뭐니, 슬라임? 야, 슬라임도 우리 공격하나요?
네.
근데 왜 저기 문이 있죠? 저 문 누가 설치한 거예요? 저쪽에?
당신 주려고요. <gasps> 저기 왕 슬라임 보여요? 사이로?
네. 아, 여러분, 우선은 저희가 우선 지금 밑탄에서 뵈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왜냐면 지금 아주 큰일이 났기 때문에 지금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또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도와주지 마요. 도와주지 마요. 도와주지 마!
왜요?
죽이지 마요. 그러다가 제 더 다른 애로 변해요.
더 작은 애로 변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안 돼.
왜 난 공격 안 하지? 아, 공격하구나, 얘. 어, 사과다. 배고프기 때문에 사과 같은 걸 지금 많이 먹어야 돼요. 묘목이 여기 막 떨어져 있네. 묘목은 심어둬야 돼요. 짭, 짭, 짭. 너무 가까이 심었다. 가까이 심으면 안 자랄 수가 있어가지고. 아, 바뀌었네? 전 얘.
우리 집 앞에 바로 있네. 슬라임이.
얍, 얍. 다 잡았다. 아이고, 아니구나. 얍, 얍, 얍. 오케이, 저 다 잡았어요.
엄청 많아요. 여기 와주세요. 에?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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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다 먹었다. 지금 제가 슬라임 볼을 만들었거든요. 걱정 마시고.
엔더맨 안녕.
엔더맨도 밤 되면 진짜 활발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얘가 엄청 활발해져요, 밤이 되면.
저기 앞에 바로 creeper 있네요.
아, creeper 너무 싫어. 저 creeper 진짜 싫어요. 아, creeper! 아, 저 한 칸밖에 안 남았어요.
얘도 터진 건 아니지?
저 한 칸밖에 안 남았어요. 저 한 칸밖에 안 남았어요.
안 터졌나?
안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저주만 터졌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가 아니지. 아, 어떡해. 여러분, 저 지금 큰일 났거든요? 아!
저기 개 있어. 입사자.
여러분, 제가 지금 큰일 나가지고 시간을 낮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입사자.
그리고 저 순간이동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이거 좀 할게요. 지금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 내 아이템들. 아, 그거 제 거예요. 먹지 말아주세요. 아, 내 아이템들. 야, 주세요. 주세요. 됐어요. 제가 먹었어요. 아까 했던 대로 인벤 정리를 차곡차곡 해야겠어. 여기 있었고, 얘 여기 있었고, 아, 얘 반대로였고, 여기다 둘 거고, 어? 가죽 하나. 토끼, 이거, 흙, 막대. 어? 돼지네? 네. 흙을 우선 땜빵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와, 저 뭐야, 삼지창.
삼장 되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
오케이.
햄스창 얻었어요?
아니요, 앵무조개 줬어요. 앵무조개가 뭔지, 어디에 쓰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앵무조개를 줬어요.
엄청 배고파요.
그럼 한번 죽으셔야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근데 죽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바로 먹을 것을 찾아야 돼요. 맞아요. 먹을 것을 찾아야 하는 건데요. 제가 지금 고기가 2개씩.
좀벌레 나와라, 좀벌레 나와라.
왜요, 갑자기?
좀벌레 나와라.
왜요? 사과다! 이거 사과 드세요, 얼른. 제가 사과 갖다 드릴게요. 여기 얼른 사과 드세요, 사과. 사과 드세요. 지금 급하니까 빨리빨리 많이 드세요.
잠깐만요.
바로 사과부터 드세요, 우선.
네.
사과부터 드세요. 사과부터.
많이 찼다. 2칸 남았어요.
아, 2칸 남은 거예요? 2칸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남았어요.
아, 2칸 지금 배고픔이 남았다고. 남은 거예요? 아니면 지금 2칸 배고픔이 된 거예요?
남은 거예요.
아, 남은 거면 진짜 큰일 난 건데? 이게 2칸, 여기.
아니, 2칸 먹은 거예요. 먹은 거예요.
아, 2칸 먹어야 돼요? 아, 먹어야 돼요? 오케이, 먹어야 돼요? 먹어야 되시는구나.
잘못 말했네요. 빨리 주세요. 심장은 2개예요. 2예요. 2, 2, 4. 3, 6, 4, 8, 2, 12.
응?
12, 12.
됐다. 제가 사과를 더 찾아볼게요.
여기요, 줄게요.
아, 저 사과 좀 찾아볼게요.
자기 집에 흙이 들어가 있네요.
사과가 내려야 되기 때문에. 오! 사과 됐다! 사과 나왔다!
아, 내가 캔 거예요.
여기요. 드세요.
꽉 찼다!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예, 원래는 여기 2칸 남았었는데.
저희 나무 좀 캐야겠다.
원래 저 2칸 남았어요.
나무 좀 캐야겠다. 여러분, 제가 이제 지금 이게 조금 이제 안전해졌으니까, 조금 이제 이게 안전해진 것 같으니까, 이제 저희가 어느 정도 다 만들면,
가야 돼. 그럼 안녕이라.
여러분, 우선은 저희가 2편에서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서. 아니, 시간이 없는 건 아니고, 아, 뭐라 그래야 되나? 잠깐만요. 1, 2, 3, 4, 5, 6, 7, 5, 7이고, 1, 2, 3, 4, 5, 6, 7, 6인데, 그럼 6을 뚫어.
저희가 이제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꺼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 집 안전하지가 않아요, 사실. 지금 우리 집이 안전한 건 아닌 것 같고, 저희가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저희가 지금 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지금 꺼야 될 것 같아요. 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2탄에서 봬요. 그러면 안녕!
안녕!